안녕하세요. 엄지민입니다. 우리 유권자들이 선거와 정치 그리고 후보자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는 통로가 바로 언론 보도죠. 특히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인터넷 선거 보도가 정말 많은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그로 인한 피해 사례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직선거법에서는 선거에서의 공정성을 확보하고 또 피해를 막기 위해서 법적인 근거를 마련해뒀는데요. 오늘은 인터넷 선거 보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먼저 오늘 함께 하실 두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치평론가 박상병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박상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 안명규 팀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명규입니다.
자, 먼저 박상병 평론가님께서는 인터넷이 발달하기 전의 선거 그리고 현재 선거까지 좀 다양하게 겪으셨죠?
네, 그렇죠. 아무래도 연령대가 그 연령대입니다. 네. 신문, 방송이 있고 인터넷이 없을 때 어, 선거 운동이라든지 또 현장에서 많이 일을 했었죠. 어, 그때만 하더라도 사실 그 인터넷이 없었기 때문에 신문은 오늘 이 정치 뉴스가 내일 어떻게 일면 탑으로 나오지가 초미의 관심사였어요. 그래서 그 전날에 새로 나온 신문을 찾아가지고 그걸 가판이라 그러죠. 찾아가지고 일면 탑 기사를 읽고 정리하고 보고도 하고 잘못되면 이걸 가지고 수정도 요구하는 어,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면 까마득한 옛날 얘기 같습니다. 불과 한, 한 이십 년 전에 에, 그 시대는 인터넷이 없을 때는 신문과 방송의 위력이 그 정도였습니다.
팀장님께서도 옛날 생각이 새록새록 나시나 봐요.
아, 예, 많이 납니다.
끄덕끄덕. <laughs>
<laughs> 가판 얘기 들으니까 특히 그렇습니다. 예,
네.
밤 열한 시에 가지고 신문 사가지고 정리하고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laughs> 가판대 정말 저 오랜만에 듣네요.
네, <laughs> 그렇죠. 네. 생소하시죠?
네.
네.
자, 우리 선거 역사에서 인터넷과 또 인터넷 선거 보도가 어떻게 대두되기 시작했나요?
어, 사실 아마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젊은이들은 굉장히 오래된 걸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오래 안 됐습니다. 이천 년 전후예요. 김대중 정부 때입니다. 그때 우리나라가 인터넷 환경이 대폭 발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천 년 이후에 이천이 년에 대통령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인터넷 언론들이 역할을 해요.
아, 이를테면 어느 지역에서 관련된 내용이 바로 인터넷에 올라오니까 야, 빠르다. 보통은 내일 아침 신문을 봐야 되거든요. 아니면 가판을 보든지. 그런데 인터넷에 바로 나오니까 어, 이게 뭐야 하면서 인터넷이 상당 부분 역할을 했고, 그때 대통령이 당선됐던 분이 노무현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을 인터넷 대통령이라 부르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도 있겠지만 모든 사안에는 빛과 그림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긍정적인 면만큼 부정적인 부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 긍정적인 것은 제 경험으로 보더라도 일단 빨라요.
음.
지금 바로 얘기가 올라오면 내일 아침 <laughs> 조간신문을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굉장히 빠르다는 거 놀라운 것이고, 또 하나가 어, 다양성이 있는 거죠. 또 거기다가 어떤 인터넷 신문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주제를 길게 써서 상당히 전문성도 제공합니다. 이런 측면은 어, 인터넷 보도가 굉장히 큰 강점을 갖고 있는 것이고, 부정적인 측면은 이제 제일 대표적인 것이 이제 편파성이죠. 또 어떤 경우는 인터넷 기사가 이게 지금 맞는 거야?
음.
아닌 것 같은데 확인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정확성의 논란도 상당히 컸던 거죠. 그것도 부정적인 측면인 것이고, 또 하나가 맞고 안 맞고가 아니라 아예 가짜 뉴스도 나오죠. 또 그냥 기자들이 <laughs> 요즘에 얘기 많이 나오는 페이크 뉴스라고 얘기하는 거.
아, 맞아요. 예.
어, 그때도 이런 문제 정도는 여전히 아직도 우리가 풀지 못하는 어, 인터넷 또는 미디어 선거의 하나의 어떤 부정적인 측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실 뭐 편파적인 보도야 예전부터 있어 왔던 거지만 가짜뉴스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언론 보도의 대표적인 특성이기도 하죠.
네, 네.
저도 최근 인터넷 선거 보도와 관련해서 가짜뉴스 그리고 불공정 선거 보도에 대한 문제 제기를 굉장히 많이 접했었는데 이 불공정 선거 보도가 대체 정확히 어떤 걸 가리키는 건가요?
음.
네, 불공정 선거 보도는 말 그대로 어, 불공정하게 제작된 어, 선거 관련 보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아, 보도의 공정성이라든가 형평성, 객관성, 그다음에 정치적 중립성을 위반한 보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에 대해서 어, 아주 부각해서 보도하는 거, 양적 질적으로 이렇게 부각해서 보도하는 그런 유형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 아, 그 다음에 후보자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보도하면서 완전히 허위로 보도를 한다라든가, 혹은 왜곡해서 보도를 하고, 혹은 또 과장을 한다라든가, 뭐 비방성으로 이렇게 보도를 하는 거, 이제 요, 요런 부류가 이제 지금 말씀하신 가짜 뉴스와 좀 연관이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를 아주 노골적으로 지지하는 그런 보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언론기관이 공정보도의 의무가 있는데 노골적으로 지지하는 경우에는 어, 정치적 중립성을 위반한 걸로 보거든요. 이제 이런 보도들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어, 최근에 또 많이 나타나는 것은 어, 여론조사 보도, 여론조사가 정확하게 실시가 되긴 했는데 그 여론조사 결과를 해석함에 있어가지고 기자가 특정 후보자나 정당의 아, 유리하게 이렇게 유불리하게 보도를 하면서 비객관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가지고 보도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불공정 보도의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불공정 선거 보도의 유형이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것 같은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보도를 하는 주체들은 이게 불공정 선거 보도에 해당이 되는지 아닌지를 좀 정확하게 판가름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공직선거법 제팔 조의 오에 따라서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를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죠.
네.
자, 팀장님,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죠?
네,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는 말 그대로 어, 인터넷 언론사의 불공정한 선거보도에 대해서 어, 심의하고 조치하는 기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심의위원회의 일을 크게 두 가지 차원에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불공정한 선거보도를 모니터링을 저희가 합니다. 지금 인터넷 언론사가 어, 저희가 심의 대상으로 보고 있는 게 한 삼천여 개 정도 되는데요. 그 언론사들을 전부 모니터링을 해서 불공정한 선거보도가 발생하면 심의회의를 통해서 어, 적절한 제재 조치를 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어, 정당이나 후보자가 아, 만약에 특정한 선거 보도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저희 심의위원회로 이의신청, 저는 이거 문제 있습니다 하고 이의신청을 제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의신청을 제기를 하면 언론사의 소명을 받고 그다음에 그 대별되는 주장을 심의를 통해 가지고 판단을 해서 언론사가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면 뭐 정정해야 될 내용이 있으면 정정을 하고요. 그다음에 반론 보도를 해줄 필요성이 있으면 반론 보도 어, 명령을 내리게 되고요. 기타 이제 경고문 게재라든가 경고주의 뭐 이런 행정 조치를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다양한 업무를 맡고 계신데 일단 선거 보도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하신다면 요즘에 당내 경선도 한창이고 네. 또 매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바쁘시겠어요.
네. 아, 굉장히 바쁩니다, 사실. 에, 저희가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최근에 이제 당내 경선이 어, 각 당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당내 경선이 사실 본선거보다 더 치열한 경우도 상당히 그렇죠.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역 단위의 언론사에서 일어나는 일인데요. 지역에서 이제 당내 경선 중에 특정 후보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왜곡이라든가 이제 비방 보도를 하고요. 그런 보도들을 상대 후보자가 어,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유포시키면서 확산시키는 그런 음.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일종의 선거운동용으로 그런 보도들이 이용이 되는 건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그런 피해를 입은 후보자는 당연히 이런 심의 제도를 통해 가지고 피해를 구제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의 신청이 굉장히 대폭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바쁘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언론사가 삼천 개지만 이제 보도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어, 그런, 어, 삼천 개 되는 인터넷 언론사의 불공정 보도를 전부 모니터링 하려다 보니까 또, 어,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바쁩니다.
오늘 바쁜 시간 내서 와주셨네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삼천 개 언론사, 인터넷 언론사를 전부 다 지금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언론사만 삼천여 개가 되는 그곳에서 쏟아져 나오는 기사 양이 엄청날 텐데 참 어려운, 그렇지만 중요한 업무를 맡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유,
자, 그럼 계속해서 인터넷 선거 보도의 불공정 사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두 분과 함께 인터넷 선거 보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불공정 선거 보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팀장님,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어떤 피해가 발생하고 있죠?
뭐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 역시 이제 후보자한테 가장 치명적인 보도는, 불공정 선거 보도는 역시 허위나 왜곡 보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선거 시기에 이제 언론사들이 공인에 대한 검증을 한다는 목적으로 어, 후보자 의혹 보도를 많이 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 이제 왜곡되거나 혹은 가끔가다 허위가 되기도 하고요. 허위 보도가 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과장돼서 보도가 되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특정 후보자에 대한 홍보성 보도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후보자를 막 부각해가지고 이렇게 뭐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이렇게 부각해서 보도하는 경우에는 어, 상대적으로 어, 여타 후보자들한테 유불리한 영향을 충분히 미칠 수가 있죠. 이제 이런 보도들이 조금 악의적인 어, 불공정 보도라고 볼 수 있겠고요. 왜냐하면 유권자들이 이게 어, 여론조사 결과에 굉장히 어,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지게, 가지지 않습니까? 누가 이기고 있다, 앞서고 있다, 뒤지고 있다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아, 관심이 많은 보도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특정 후보자를 편들기 위해서 여론조사 결과를 왜곡해가지고 보도하는 음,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이런 것들은 이제 어, 정당이나 후보자한테 또 좋거나 좋지 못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네, 불공정 선거 보도의 영향이 생각보다 상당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교수님께서는 이 불공정 선거 보도로 인해서 피해를 입는 분들을 좀 많이 목격하셨을 것 같아요.
네.
대표적인 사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많이 봤죠. 엄청 많이 봤죠.
네.
미국에는 어, 딱 사 년 전이에요. 사 년 전에 이른바 그 피자 게이트라고 있어요.
힐러리 클린턴과 관련되어 있는 안 좋은 소문들이 많이 났어요. 여기에 어, 당시에 뭐 이런저런 유명 인사들이 연루가 돼 있었다 하더라. 오바마 대통령이 등등 관련해서 이 내용이 이제는 사실은 그 가짜 뉴스에 가까운 것인데 이것이 언론에 보도가 됩니다. 보도가 되니까 애 처음에는 애 했거든요. 하다 보니까 점점 구체적이에요. 이 불공정 보도가 악순환 확대되면서 힐러리나 민주당 진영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선거가 졌잖아요. 뭐 이것 때문에 졌다. 그건 아니겠습니다만 힐러리 클린턴의 선거운동에는 상당히 치명적인 한계가 노출됐던 그런 사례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상당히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긴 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런데 인터넷 특성상 사실 한번 가짜뉴스가 확산되기 시작하면 걷잡기 힘들다는 그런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되면 피해를 입은 피해자는 취할 수 있는 조치가 뭐 있을까요?
이제 심의 제도를 이용하시는 것이 가장 이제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언론 보도로 피해를 봤다라고 이렇게 저 판단을 하시면 그 보도가 법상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 보도가 있음을 안 날로부터 십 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제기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의 신청이 제기가 되면 저희가 이제 심의 회의에 회부를 해서 처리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반론 보도 청구는 약간 이의 신청과는 약간 다른데요. 어, 내가 주장할 의견이 있을 경우에 언론사한테 한번 어, 요청을 해보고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다시 한번 심의위원회에 반론보도 청구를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어, 이런 두 가지 채널을 통해 가지고 어, 이의 신청이나 반론보도 청구가 들어오게 되면 정정해야 될 내용이 있으면 정정을 하고요. 그다음에 반론을 해줄 필요가 있으면 반론 명, 반론보도 명령을 내리게 되고 나머지 이제 행정조치를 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불공정 선거 보도와 그리고 피해 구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은 불공정 선거 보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불공정 선거 보도와 관련해서는 그 무엇보다 보도의 주체인 인터넷 언론사들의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인터넷 언론사에서 꼭 지켜야 할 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 일단 기본적으로 인터넷 언론사, 그러니까 그 규모가 크든 작든지 간에요. 그 인터넷 언론사라면은 그 공직선거법상 언론기관으로 분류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공적인 공정보도를 해야 되는 의무를 가진다는 점, 이거에 대해서 꼭 명심하실 필요가 있고요. 따라서 어, 선거 보도를 하실 때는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한테 유리하거나 불리한 영향을 미칠 수 있겠구나 하는 걸 항상 유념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몇 가지 체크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아, 각 정당이나 후보자 간에 양적으로, 양적이거나 질적으로 어, 공정하게 보도를 하고 있는가, 그런 거를 하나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후보자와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보도를 할 때 객관적인 시각으로 취재를 해가지고 객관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는가, 이것도 당연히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후보자나 정당과 관련해서는 팩트 체크, 그러니까 사실을 점검을 해서 보도를 하고 있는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는 어, 언론기관으로서 어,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하고 보도를 하고 있는가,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점검을 해서 보도를 하면 어, 불공정 보도 때문에 문제가 생길 일은 어, 그, 그리 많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한편으로는 언론사들이 자체적으로 좀 네. 개선해야 할 사안들도 있지 않을까요?
어, 많죠. 어, 사실 언론사 입장에서는 국민들로부터 어, 또는 독자들로부터 신뢰성을 받는 것이 최고 좋죠. 그 신뢰성은 말 그대로 독자나 국민들로부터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언론사가 보도하는 기사가 일단은 팩트가 정확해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을 언론사가 먼저 검증하는 거거든요. 앞서 우리가 심의기구가 뭐 인터넷도 있고 신문도 있고 방송도 있습니다만 그거는 사후에 규제를 하고 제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언론사 차원에서 고객의, 그러니까 유권자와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나름의 조치는 제일 중요한 것은 팩트 체크. 팩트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공개하지 않으면 과감하게 아웃시키는 그런 어떤 데스크의 신뢰를 받는 노력이 언론사 입장에서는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지금 위원회에서는 어떤 제도들을 시행하고 있죠?
불공정 보도를 막기 위해서는 아무튼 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제도적인 차원이 있고요. 저 사전적으로는 저희가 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언론인들에 대해서 이런 공정보도 교육 이런 걸 실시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위원회에서 이제 각 사별 언론사로 방문을 한다라든가, 아, 혹은 뭐 불, 저 모셔가지고 이렇게 저기 음. 기자들을 불러서 같이 교육도 하고 이제 이런 과정, 선거법이라든가 공정보도 관련해가지고 저널리즘 교육이죠. 이런 것들도 하기도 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한국언론진흥재단이라든가 혹은 기타 이제 관련 협회 같은 데랑 협약을 맺어가지고 정기적으로 이렇게 기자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어, 저희가 포털사가 인터넷 언론사인데 그 포털사들의 어떤, 어, 그 편집 인원들, 어, 어, 이분들도 찾아가서 여-, 일 년에 이제 한두 번씩 그렇게 그 공정한 저 보도를 하도록 그렇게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조금 차원을 달리해서요. 최근에는 어, 유권자들이 선거 보도라든가 혹은 정치 관련된 정보를 조금, 어, 능동적으로 잘 습득할 수 있도록 하는 교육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요.
선거연수원이라든가 혹은 기타 관련 유관단체들, 예를 들어서 무슨 미디어 재단이라든가 혹은 어, 이런 그 시청자 미디어 재단 이런 데와 그다음에 국공립 도서관 이런 데랑 협약을 맺어가지고요. 어, 소위 뉴스 바, 바로 읽기 혹은 선거보도 literacy 뭐 이런 미디어 literacy 교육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 보도의 홍수 속에서는 유권자들이 똑똑해지는 게 가장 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 장을 마련해 주셨다는 게 굉장히 좋은 움직임 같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법규를 정확하게 알고 지키려는 노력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올바른 선거 보도에 대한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오엑스를 통해서 알아보죠. 네, 인터넷 선거 보도와 관련된 궁금증들을 오엑스 퀴즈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두 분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준비됐습니다.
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안명규 팀장님께서 답변을 해주실 텐데요.
네,
반론 보도 청구는 음해성 보도에만 가능하다?
정답은 X입니다. 아, 반론 보도 청구는 음해성 보도가 많기는 한데요. 꼭 음해성 보도만 있는, 어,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어, 다른 유형의 어, 보도에 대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아, 반론 보도 청구 자체가 아, 특정, 아, 그 특정 사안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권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요. 예를 들어서 후보자와 관련된 뭐 공약이라든가 혹은 뭐 다른 정책적인 문제, 여기에 대해서 언론사가 어떤 주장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후보자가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으면 어, 충분히 반론 보도 청구가 가능한 것입니다. 어, 따라서 정답은 X고 어, 항상 음해성 보도만 어, 반론 보도 청구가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네, 음해성 보도에 대한 청구가 많긴 하지만 후보자들의 공약이나 정책 등에 대한 반대 의견에 대해서도 반론 보도 청구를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두 번째입니다. 정당과 후보자만 이의 신청과 반론 보도가 가능하다.
정답은 O입니다. 어, 정당이나 후보자가 당사자 적격이 있어야지 어, 이 문제가 있을 때 이제 이의신청을 하는 거고요. 어, 선거법 자체에서 이의신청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것이 후보자 정당의 어떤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측면도 있는 것이거든요. 다만 이제 어, 보도를 보시다가 일반 유권자라든가 국민들이 아, 이거 굉장히 불공정한 보도고 문제가 상당히 많은데라고 하면 어, 어디다 좀 제보도 하고 싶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 이제 심의위원회로 제보를 하실 수는 있겠죠. 어, 그러면 저희가 그걸 참고를 해가지고 저희 자체적으로 모니터링을 할 때 아, 그걸 참고를 합니다만 어, 실제 법상으로 어, 정당과 후보자만 이의신청과 반론보도 청구가 가능한 것입니다.
네. 자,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불공정 선거 보도에서 포털은 책임이 없다. 포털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네, 정답은 일단 X입니다. 포털이 책임이 굉장히 많죠. 오히려 일반 언론사들보다 지금은 더 많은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실제로 포털은 자체적으로 뉴스를 생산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여러 언론사에서 생산한 뉴스를 가지고 와서 실제 편집하고 그걸 제공을 하면서 우리 국민의 어떤 우리 사회의 중요한 의제를 결정을 하고 우리 국민의 여론 형성에 아주 커다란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습니까? 당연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공직선거법상 인터넷 언론사에 에, 해당을 합니다. 언론기관으로서의 어, 공정보도 의무라든가 그다음에 여러 가지 권리와 의무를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포털은 공적인 언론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국민들이 뉴스를 습득하는 경로가 포털이 일 순위인 만큼 영향력도 굉장히 크고 그만큼 책임감도 가져야 된다는 거 짚어봤습니다.
물론입니다. 예.
네, 그럼 계속해서 다음 판넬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평론가님께서 답변을 해주실 텐데요.
네,
준비되셨죠?
준비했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에게 불리한 보도 행태를 보이는 언론사의 인터뷰 요청은 무시하는 게 좋다.
안 됩니다.
네.
무시하면 안 됩니다. 화내면 지는 겁니다. 그죠?
무시하고 싶죠, 근데.
아, 그렇죠.
예.
마음으로는 그냥 뭐 대화뿐만 아니라 아예 그 구걸에다 하기 싫지만, 그러나 어, 이런 방송사 또는 언론사와 인터뷰를 충실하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내용을 통해 가지고 자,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거기는 다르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신청을 할 때 객관적인 기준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더 신뢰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신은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반론을 청구할 때도 어, 이분이 이렇게 하는데 저게 반론을 왜 안 받아주지? 라고 하는 근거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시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임해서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 오히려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입장 표명을 확실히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지지하는 후보에게 불리한 뉴스가 올라왔을 경우 그에 대한 반박 게시물을 만들어서 인터넷에 퍼뜨리는 게 좋다.
X.
어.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laughs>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한테 반박을 하는 기, 그 기사를 올릴 때 팩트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그나마 본전이에요. 그러나 팩트가 아닐 경우에는 이 사람이 오히려 허위 사실을 유포할 수가 있어요. 처벌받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오히려 관련된 내용을 더 물어보고 후보자들에게 검증을 요청하고 또 조금 의심스러울 경우에는 심의기구를 통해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것이 좋지, 본인이 무슨 푼다고 뛰어나가서 글을 만들어가지고 올려버리면은 자칫 선거법 위반이나 허위사실 유포될 수가 있기 때문에 처벌 대상이다. 정답은 X.
네, 언론사를 통하거나 아니면 팀장이 계신 심의위원회를 통해서.
심의기구. 네. 본인은 하면은 큰일 납니다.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선거 보도에 있어 이슈를 둘러싼 맥락을 세세하게 보도하는 기사가 더 믿을 만하다.
네.
그럴 것 같아요. 왠지 구체적이면 조금 더 신뢰가 가기도 하고요.
그렇죠. O를 들고 싶죠? 그죠? 가깝죠? X입니다.
아.
왜냐면은요, 어, 우리가 선거 보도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분석은 기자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분석이 잘 따라가다 보면은 그 신문사나 <laughs> 기자의 전략에 빨려 들어가요. 프레임 전략에 걸려요. 하다 보니까 제일 처음에 A부터 시작됐는데 쭉 따라 보니까 아, 정답은 X네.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객관적인 정보를 많이 전달해주는 뉴스가 제일 정확한 거거든요. 아, 이 뉴스는 상당히 보니까 A, B, C 사실을 객관적으로 전달해주고 그 객관적인 사실을 연결시켜주는 정도의 통로, 나머지는 독자가 판단하라 라고 하는 사실이 제일 정확한 것이지, 이렇게 이슈를 둘러서 맥락을 세세하게 적고 아주 디테일을 적고 그림 그리고 사진도 찍어내고 이럴수록 오히려 더 믿는다는 것은 오히려 좀 어, 어리석어요. 그거는 아니다.
음.
그래서 X.
네, 이런 기사를 걸러내기 위해서는 그 심의위원회에서 진행하는 그런 미디어 literacy 교육 같은 걸 받고 좀 열심히 공부해야겠네요.
네. 아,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이런 기사를 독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은 결국 O를 안 들죠. 그죠? 어, <laughs> 그죠? 그러니까 어, 결과적으로는 어, 뉴스를 소비하는 유권자의 독해 능력, literacy가 그만큼 더 중요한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분과 함께 인터넷 선거 보도와 관련된 궁금증에 대해서 오엑스로 함께 알아봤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불공정 선거 보도에 대해서 사실 뭐 법적으로나 또 제도적으로 예방하기에는 조금 한계점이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할 수 있는 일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평론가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에는 각종 허위 또는 불공정과 관련되어 있는 심의기구가 많습니다. 충분히 활용하시라. 충분히 활용해야 됩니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형식적으로만 있는 기구가 아니에요. 자칫 중징계를 받으면요, 신문사나 방송사, 인터넷 등등 해가지고 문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활용하시고, 더 중요한 것은 역시 이 뉴스를 소비하는 국민의 능력이 중요한 거거든요. 민주주의는 똑똑한 국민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저는 그 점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팀장님께서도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뭐 우리 말씀하신 우리 박상병 교수님 의견에 사실 전적으로 동감을 하고요. 아, 사실 큰 틀에서는 그 언론사들이 선거 보도를 할 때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 전반적으로는 언론이 이제 신뢰성을 회복해야 되는, 저널리즘의 신뢰성을 회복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우-, 우리나라 국민들의 그 언론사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낮습니다. 전 세계적 평균을 보더라도 평균 이하의 어떤 그런 신뢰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저널리즘의 신뢰성을 높이려고 노력을 하는 게 필요하고요.
근데 다만 저희가 어, 선거가 끝난 다음에 선거 보도와 관련해 가지고 양질의 선거 보도를 한 언론사들, 예를 들어서 유권자를 위해서 좋은 어, 후보자를 발굴해서 보도를 한다라든가 혹은 어, 정책 공약 중심으로 어, 공정한 보도를 한다라든가 이런, 혹은 또 유권자의 목소리를 잘 귀, 귀 기울여서 이렇게 전달하는 그런 언론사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인터넷 선거 보도상을 만들어가지고 상을 주고 있거든요.
아, 상품도 있습니다.
예, 그런 상, 상, 상금이 있는데 <laughs> 조금 적긴 합니다만 명예니까요, 기자들이.
그렇죠.
예, 예, 그런 상을 주고 있는데요.
어, 저 처음 들었습니다.
그런 상을 어, 시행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아, 이런 보도들이 좀 확산되고 많이 보도가 되면 정말로 유권자들이 올바르게 판단하는데 상당히 큰 도움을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역시 이제 유권자들의 어, 능동적이고 어, 비판적인 뉴스 수용 능력, 이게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튼 저희가 미디어 literacy 교육도 열심히 하겠습니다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좀 더 어, 교육이 활성화되고 그런 문화가 좀, 음, 좀 더 커졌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네, 오늘 두 분과 함께 불공정 선거 보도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어, 언론사들이 올바르게 보도를 하고 또 심의기구가 열심히 모니터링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 유권자들이 공부하고 똑똑해지는 게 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머릿속에 꼭 선거관리위원회 그리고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를 기억해 주시고요. 공정한 선거 보도를 위해서, 선거 보도 문화를 위해서 함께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 분 감사합니다.